그 유명한 엔진이 장착이 돼 있어서 뭐 세계 삼 대 명 엔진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고장도 잘 안 나고 아무튼 유명한 엔진이 장착이 돼 있어요. 뭐 허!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이런 분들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키로수에 나는 진짜 병적으로 민감하다, 난 진짜 키로수 하나만 본다 이러시는 분들 오늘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 제네시스 bh, 제네시스의 한 획을 그은 초창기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현대사의 제네시스 비에이치라고 하는, 이제 그 현대에서 제네시스라는 마크가 따로 나가기 전에 현대에 소속돼 있던 그런 제네시스 초창기 모델이죠. 여기서 이제 제네시스 bh, 디에이치, 그 다음에 이제 지팔십, 뭐 지구십 등등 이렇게 쭉쭉 나가는데 어쨌든 완전 초창기 모델이고요. 제가 알기로 얘 비에이치가 이천팔 년식부터 출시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일 년에 출시된 차량이고, 주행거리 놀라지 마십시오. 주행거리 실주행거리입니다. 무려 연간 삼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못하고 들어와서 현재 토탈 키로수 약 사만 킬로미터 극초반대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리겠습니다. 성능 기록부상 아, 무사고인 척하는 아쉬운 판금 하나 들어가고 교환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외관상 껍데기 두 군데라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려 연간 삼천 킬로미터라는 거는 한 달에 무려 삼백 킬로미터도 주행을 못하고 입고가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에 하나 주행거리가 조작됐거나 꺾였거나 했을 경우에는 그거는 저희 쪽에서라도 백 퍼센트 책임을 져드릴 수 있을 정도로 주행거리는 실주행거리라는 점 한 번 더 강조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차량 금액대 칠백만 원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국산 대형 차량의 한 획을 그은 제네시스 bh 차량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따릉따릉. 네, 해당 차량 이제 정면부부터 볼 건데, 보기 전에 어, 이 차량은 이제 정확한 등급이 이제 그랜드 등급이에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신차 출고할 때 어, 제일 밑에 등급, 깡통 등급이다. 하지만 어, 대형 차량들은요, 깡통이라도 안에 포함되어 있는 기본 옵션이 꽤 됩니다. 근데 그거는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일단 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근데 사실 이건 제 눈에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당시 저는 제네시스를 너무나도 멋지게 봤던 한 사람으로서 지금 봐도, 아, 물론 지금 나오는 디에이치나 뭐 지팔십, 지구십 이런 거에 비할 건 못 되겠죠. 하지만 이제 외관만 딱 이제 광택 내고 딱 이빠, 이쁘게 삐까번쩍하게 탄다 그러면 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보셨을 때는 차도 또 웅장하단 말이죠. 얘가 거의 오 미터 가까이 되는, 되니까 그래서 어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엔진 소리도 너무나도 조용하고요. 얘가 대형 차량인 거에 비해 연비가, 복합 연비가 십 정도가 나옵니다. 그럼 고속도로 올리면 뭐 십이, 십삼까지는 거뜬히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전면부 라이트, 어, 제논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라이트 부분 깨끗하게 보존이 되어 있는 상태고, 밑으로 안개등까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참 아쉬운 게 이제 대형차라고 하면 요즘에는 웬만하면 이제 전후방이 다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전방 센서는 탑재가 되어 있지 <laughs> 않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측면부로 넘어오게 되면 휠은 이제 십칠 인치 순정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잔량은 우와, 거의 팔십팔 퍼센트, 팔십팔 점 팔 퍼센트, 거의 구십 퍼센트 남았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측면부로도 쭉 한번 비춰주시게 되면 문콕, 기스, 뭐 짜잘한 스크래치 이런 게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흰색, 검은색 거의 이 두 가지를 거의 그 선호하셨다고 하면, 요즘의 트렌드는 약간 다크 그레이 아니면 이렇게 실버, 그러니까 먼지가 쌓이거나 뭐 기스가 나거나 해도 크게 티가 잘 안 나는, 손이 많이 가지 않는 실버 색상 차량을 요즘 오시는 고객님들은 조금 더 찾으시는 경향이 없잖아 있다 말씀드리면서 이제 후면부로 넘어올게요. 네, 뒤쪽 넘어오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요즘 저희가 이제 저 시대가 많이 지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눈높이도 또 덩달아 높아져서 이제 대로등은 이 당시에 대로등은 참 와 이쁘다, 흰색하고 저 레드를 어떻게 이렇게 잘 섞어놨냐, 뭐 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좀 꾸영틱하긴 합니다. 그래도 뭐 깨지거나 금가거나 한 거 없이 너무나도 이쁘게 보존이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 제네시스, 오른쪽으로 비에이치 삼삼공이라는 레터링 한번 포함되어 있고, 이 삼삼공 뜻은 간단합니다. 이 차는 삼천삼백 씨씨다. 삼삼공 아니면 삼팔공 그렇게 두 가지고, 그리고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그 유명한 브이식스 람다, 람다 엔진이 장착이 돼 있어서 뭐 세계 삼 대 명 엔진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고장도 잘 안 나고 아무튼 유명한 엔진이 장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썩어도 준치라고 차가 제가 이 직원하고 같이 저희 피디님하고 시운전도 해봤는데 개 잘 나가요. 와, 너무 잘 나갑니다. 아무튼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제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면 이 당시는 또 트렁크에 조금 그런 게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이 당시 차 리뷰할 때마다 트렁크가 진짜 거의 한 사람 두 명은 납치할 수, 아니, 아니 납치된다. 그, 그 골프백 한 두 개는 정도는 들어갈, 들어갈 수 있을 공간성으로 쫙 이렇게 이쁘게 아주 널찍하게 쾌적하게 되어 있고요. 와, 밑으로 스페어 타이어랑 이제 자키랑 공구 세트 등등등 다 처음 신차 출고 그대로 보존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관리 상태도 괜찮습니다. 뭐 쓸데없는 거 넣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측면부도 쭉 비춰주시고요. 그리고 뒷타이어, 아유, 뒷타이어 새거는 이거 타이어를 갈아놨나 봐요. 앞뒤 다 타이어는 거의 새삥이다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외관상에도 마찬가지로 이쪽도 문코 키스 스크래치 크게 없습니다. 그래서 외관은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실내 들어가서 그래도 깡통 등급이지만 옵션이 뭐가 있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일단 운전석 한번 타봤는데, 와, 진짜 확실히 대형차는 대형차입니다. 너무 넓고요. 그리고 이것만 봐도 이제 시대를 알 수가 있죠. 우드 그레인. 이 당시에만 해도 이거 들어갔다 하면 막 고급차 막 이랬는데, 지금은 이거 보면 이제 올드 카라고 <laughs> 하는, 아무튼 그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도어 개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어우, 원터치로 네 군데가 모두 다 오픈 개폐가 가능한 파워 윈도우가 장착이 돼 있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 도어 scuff에 또 나 제네시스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이쪽으로 전동 시트랑 요추 조절 버튼, 그리고 풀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가 탑재되어 있고요. 브이씨디 들어가 있고, 핸들은 수동으로 수동으로 조작을 하는 걸로 달려 있고, 오토 라이트랑 전방 안개등, 그다음 오토 레인 센서 포함된 와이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면부에 아, 귀여워 제네시스 마크 아주 귀엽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크락션은 어, 잘 울리는 상태고, 왼쪽으로 이제 미디어 그리고 블루투스 관련돼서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밑으로 트립 컴퓨터 만질 수 있는 버튼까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아쉽게도 그 이제 등급이 그랜드다 보니까 버튼 시동, 그 스마트 키는 아니고요. 이렇게 키 시동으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제 리모컨 키까지는 포함을 하고 있어서 굳이 문 열 때 간지가 안 나게 키구녕에 쑤실 필요가 없다. 어, 이렇게 시동 걸 때만 하시면 된다. 그리고 이쪽으로 조그만 미디어 창 들어가고요. 미디어 버튼, 만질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고, 내비 관련된 버튼, 그리고 요거는 이제 공조기 관련된 버튼들 포함하고 있고요. 당연히 블루투스 포함인 차량이에요. 여기 씨디 체인저 하나 들어가고요. 요거 누르면 쭉 빠져서 어, 약간의 수납 공간, 그리고 밑으로 음, 재떨이랑 시거째, 요거 누르게 되면 반자동, 요게 보고 반자동이라고 하는 건데, 어, 여기도 그냥 우드 그레인을 그냥 갖다가 떡칠을 그냥 여기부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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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유 좋다고요. 음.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에 여기 열선 시트 삼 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가고요.
요걸 열어보면 글러브 박스도 넉넉한 공간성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핸들이 보시면 어, 이 정도 이천십일 년대에 나온 차들 같은 경우에는 핸들이 까지기 마련이란 말이죠. 이 핸들을 보면 사만 킬로가 납득이 간다, 어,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 여기에 이씨엠 기능 포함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돼 있고요. 그리고 투 채널 블랙박스 올라가 있고, 어, 그리고 요거는 뭐 정확하진 않은데 제가 기억할 때는 이게 그 할로겐 그 주황빛 나오는 그거가 순정으로 알고 있는데, 요건 실내등을 또 바꿔 놓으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여기 블루투스 마이크 들어가고, 이쪽도 열게 되면 컵홀더 두 개 자리하고 있고요. 요거 열면, 아, 유에스비가 여기 있었구나. 아니 아까 딱 탔는데 Time to say goodbye 그 노래 나오길래 어, 유에스비가 없는데, 네, 여기 있었네. 유에스비랑 옥스 단자, 요거 유에스비에 들은 노래는 어, 서비스입니다. 같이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여기 어? 뭐를 이렇게 다 아니 안 챙겨 가셨네. 아무튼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 열 부분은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시트 상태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가죽 보존 상태 너무 좋고요. 찢어지거나 터지거나 뭐, 뭐 이렇게 스크래치 가거나 한 거 전혀 없이 어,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 그리고 이 차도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운행을 좀 많이 안 하셨고요. 거의 이게 그 지금 사만 킬로미터면 연, 연도수로 따져서 하루에 팔 킬로미터 정도밖에는 운행을 못 해야 이 정도 토탈 키로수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그냥 집 앞에 마트 가거나 장 보러 가거나 애들 뭐 등하원 시키거나 이런 용도로만 쓰다가 이제 필요 없어져서 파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담배 냄새도 안 나고요. 흡연한 차들은 보통 여기에 실수를 가장 많이 하세요. 저는 이제 차에서 흡연을 하는데 필러 부분이 참 안 하려고 해도 많이 닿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담배빵도 없는 걸로 봤을 때는 흡연도 안 하신 것 같고, 루프에도 뭐 크게 오염이나 뭐 그런 거는 전혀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 상태는 관리 상태 너무 좋다. 그리고 뒷열 넘어가기 전에 토탈 키로수 안 보고 넘어갈 수 없겠죠. 현재 계기판상에 토탈 사만 이천칠백사십팔 킬로미터, 사만 킬로미터 초반대를 유지하고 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키로수는 꺾거나 조작된 키로수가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이 열 넘어가서 공간성 한번 더 볼게요. 네, 와, 확실히 진짜 썩어도 준치라는 말이 맞는 게 진짜 어, 넓습니다. 대형차는 대형차구나, 이래서 대형차 대형차 하는구나 싶은 게, 일단 공간성은 뭐 주먹 두 개, 제가 이 시트를 포지션을 굉장히 뒤로 많이 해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은 주먹 세 개까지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도 뭐 다리 꼬거나 했을 때 전혀 불편한 감 없고요. 이쪽으로 이제 필러 송풍구 하나씩 들어가면서 여기 또 여기도 송풍구가 하나 또 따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컵홀더 들어가고, 여길로 응. 깡통이지만 이 열에도 열선 시트가 이렇게 삼 단식으로 들어가고요. 뒤에서 이제 미디어 부분 컨트롤 할 수 있는 컨트롤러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 시거잭 하나 더 들어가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트렁크랑 이어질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야, 저거 뭐 할 때 쓰냐 뭐 이러실 수도 있는데, 약간 그 이제 승용차 끌고도 뭐 스키장 갈 수 있잖아요. 그때 스키가 가로로 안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를 열어서 이렇게 스키를 여기까지 빼는, 그러니까 길쭉한 물건 넣을 때 뭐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다. 뭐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 놀러 갈 때도 쓰겠다. 놀러 갈 때 이제 장본거 트렁크에 넣고 이제 운전하는 친구 몰래 요거 열어가지고 과자 까먹고 막 그것도.
개소리 집어쳐!
네, 이렇게 이 열까지 다 봤고요. 마지막 총평하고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저랑 같이 살펴본 우리 대한민국의 제네시스라는 획을 그었던, 출발 스타트를 했던 제네시스 bh 차량 같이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진짜 썩어도 준치라는 말이, 그 말이 벌써부터 어울릴지는 모르겠는데, 어, 저는 요 당시에 진짜 와, 너무 이쁘다. 저 마크부터 해갖고 일단 현대마크 갖다 버린 거부터가 너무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되게 좋아하던 차고 마음에 들어하던 차라서 애증이 좀 더 갔고, 그래서 오늘 되게 저렴한 가격에 한 칠백만 원대에 판매가 가능할 것 같아서 저희 마이웨이 특가로 오늘 준비 한번 해봤고요. 해당 차량 판매하는 금액, 차량 대금만 칠백팔십만 원, 칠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얘보다 키로수 조금 더 보고 옵션 조금 더 하고 해가지고 비슷한 금액대로 가실 수도 있는데, 진짜 차량 이 엔진이라는 건 기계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사용한, 그만큼 거리를 뛴 게 키로수로 나타나는데, 얼마만큼의 썼냐가 키로수잖아요, 결국에. 근데 이 차량은 그만큼 주행거리도 짧고 관리 상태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서 키로수에 극도로 민감하시거나 예민하시거나 포커스를 맞추고 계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사만 킬로미터대 제네시스 bh 차량 소개 한번 드렸습니다. 해당 차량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추가적인 문의사항이나 구매 문의, 전국 비대면 탁송거래 가능하시고요. 전액 할부 구매 문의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갖고 계신 차량 판매하면서 구매하시는 대차 거래 또는 이제 폐차 대행 업무까지 저희가 무료로 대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차 관련된 모든 문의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뭐, 버!